예, 지금 여기서 사실 우리가 좀 같이 힘을 얻기 위해서 일단 전여옥 의원이나 민경욱 전 의원 두 분의 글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의 기본적인 취지는 뻔뻔하고 독하게라도 살아남아야 된다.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을 보세요. 이재명은 뭐 지난달까지만 해도 사법 리스크로 곧 죽을 것 같았는데 마지막 순간 지금 2년 6개월이 뭡니까? 2년 7개월째 버티다가 갑자기 살아나잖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버티다 보면 살 길이 열린다. 정치라는 게 내가 잘해서 뭐 길이 열리기보다는 상대방이 실수하거나 어떤 우연한 이유에 의해서 기회가 열리는 경우가 훨씬 많다. 내가 뭐 정말 계획하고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정치라는 게. 그렇게 흘러가게 되질 않죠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결국 일어날 일은 일어나지만 거기에 어떻게 잘 대응하느냐. 그게 결국 핵심이다. 네.